오늘 농장 농수관이 터져서 농수관을 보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파이프 렌치로 밸브를 풀고 있습니다. 이 호스 같은 건 농수관이라는 것입니다. 터진 곳이 어디든 농수관 밸브를 먼저 푸시고 터진 농수관은 버리고 새 농수관을 밸브에 연결하고 새로운 농수관을 반대쪽 밸브에 연결하는 작업만 하면 끝입니다. 농수관이 터진 이유는 겨울에 농수관 한쪽이 얼어버린 상태에서 관정에서 물을 끌어들이면 농수관 한쪽이 막혀있기 때문에 물은 갈 곳이 없어지고 압력이 차게 됩니다. 그러면 펑 하고 터집니다. 그래서 이 농수관이 길면 길수록 농장에 좋지 않습니다. 길면 길수록 한쪽이 얼어서 막힐 확률이 더 높으니까요. 다행히 농수관은 영하권으로 하루가 지났다고 해서 바로 얼진 않습니다. 그런데 한번 얼어버리면 기온이 영상권이라고 해도 바로 녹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엄청난 한파에는 그래도 하루에 한 번씩 물을 꼭 틀어주셔야 합니다. 밸브를 다 풀었고요. 지금 새 호스를 연결하는 과정입니다. 호스를 연결하고 밸브를 다시 조여주시고요.
이 파이프 이름을 파이프 렌치라고 하는 거죠?
네, 파이프 렌치.
이 줄은 무슨 줄이에요? 지금 하고 있는 작업 줄은?
밑으로 쳐지니까 밑으로 쳐지지 말라고.
저쪽이요? 예. 조심하세요.
이제 새 농수관을 가지고 반대쪽 밸브에 연결해 줄 겁니다.
파이프가 길다 싶으면 이 파이프 커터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잘 잘립니다. 정확하게 어디가 이쪽 부분이 샌 건가요?
중간.
중간이요?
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밸브를 열어서 터진 농수관을 빼내고 새 농수로관을 끼울 겁니다.
똑같이 고리를 끼워 주시고요. 이렇게 끼워서 조여주시면 농수로관 정비는 끝입니다.
다 됐어.
설치가 끝났습니다. 이제 물 틀었을 때 이제 안 새기만 하면 끝납니다. 과연 잘 됐을까요? 지금 물이 나온 상태인데 지금 새지 않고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